주 예수 넓은 사랑 그 크신 은혜를 나 힘써 전파함은 참 기쁜 일일세. 주 예수 복된 말씀 생명과 진리요 내 맘의 갈급함을 다 채워주시네. 옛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전할 때에 내 맘이 기쁘고 그 말씀 전할수록 새 기쁨 넘치네. 구원의 복된 말씀 못 들은 사람이 세상의 많음으로 힘써서 전하세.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들은 사람 또 듣기 원하고 목말라 사모하니 그 말씀 진리라. 그 나라 영광 중에 나 부를 새 노래 예부터 좋아하던 이 말씀뿐일세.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죄로 인하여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저희를 불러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두움에서 빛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 예수의 영을 모시고 살아가는 성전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성전이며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교회 공동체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명령을 따라 제자 삼는 사역을 이루어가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뜻과 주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저희가 사는 그곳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일하심을 보기를 원하옵나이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교회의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교회란 무엇일까요? 교회는 누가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교회의 구성 요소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교회의 사명, 곧 교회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책, 베스트셀러는 무엇이죠? 예, 성경책입니다. 성경책에서 그럼 가장 인기 있는 구절은 무엇일까요?
네, 그것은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국제 구호기관인 월드비전이 바이블 게이트웨이라는 곳에서 구글 검색을 했습니다. 바로 성경 구글 검색이었는데 172개국을 대상으로 가장 인기 있는 성경 구절을 발표했습니다. 그 결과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성경 구절은 바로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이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매월 약 210만 건가량이 검색되는 구절입니다. 이 성경 구절이 가장 사랑받는 이유는 기독교의 핵심 교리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요한복음 3장 16절에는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기독교인이 되는 것과 영생과의 이런 관계를 모두 다 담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한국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온 것은 1884년 9월 최초의 미국 의사였던 알렌 선교사, 그리고 그 이후 1885년 장로교회의 언더우드 선교사와 감리교 아펜젤러 선교사가 들어오셨죠. 지금부터 약 140여 년 전입니다. 초기에 수많은 핍박과 또 고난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한국교회는 꾸준히 성장해서 2012년에는 약 7만 7천여 개, 2019년 기준으로는 5만 5천여 개의 교회가 있었다고 보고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며 지역사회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지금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발표 자료에 의하면 한국 사람 10명 중에 2명 정도가 개신 기독교인이라고 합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 이것은 2022년 설문조사에서 개신교가 20%, 불교 17%, 천주교 11%, 기타 2%, 무교가 51%인데요. 아직도 80%는 우리의 전도 대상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교회의 사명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통해 우리 생각과 마음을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회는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교회는 한마디로 가정과 같은 곳입니다. 교회는 조직이 아니라 유기적인 이 모임입니다. 가정은 아빠, 엄마 그리고 자녀들로 함께 피와 살을 나눈 그 유기적인 관계 집단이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함께 나눈 유기적인 관계를 가진 유기체입니다. 공동체이죠. 교회의 건물이나 어떤 재정 상태 또는 교인 수와 관계없이 예수 믿는 은혜를 누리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지구상에는 모든 교회가 불완전합니다. 완전하지 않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이죠. 만약에 완전한 교회가 어디 있다면 저한테 알려주십시오. 저도 그곳에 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그곳에 가면 그곳은 불완전한 교회가 되겠네요. 왜냐하면 제가 완전하지 않기 때문이죠. 자, 그 누구도 완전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완전한 교회는 이 지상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불완전한 교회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 예수님은 불완전한 교회를 이 땅에 세우셨지만 예수님은 그 불완전한 교회를 통해서도 역시 일하고 계십니다. 미숙하고 좀 성숙하지 못한 우리들이 모여있지만 얼마나 우리가 서로 용납하고 사랑하고 서로 품어주느냐에 따라서 좋은 교회가 될 수 있고 또 나쁜 교회도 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려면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용납하고 따스하게 맞아주고 또 대화하고 사랑해 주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입니다. 교회는 처음에 누가 세웠을까요? 지금부터 약 2000년 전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 계실 때에 제자들과 함께 있었을 때 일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부터 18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자, 이 말씀들 중에서 마태복음 16장 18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로마 가톨릭과 개신교가 나뉘게 됩니다. 로마 가톨릭, 즉 천주교에서 베드로를 이 반석이라는 의미로 보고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운다고 해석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모든 권세를 베드로에게 위임했고, 베드로는 이 세상을 떠날 때에 교황에게 위임했고, 교황이 대대로 물려받으면서 교황의 그 권위가 예수님의 권위이고 하나님의 권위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 히브리서 원문에서는 어떻게 해석하고 있을까요? 베드로라 하는 이름은 남성 명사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서 나오는 이 반석 위에서의 반석은 페트라이고 여성 명사입니다. 따라서 주님이 말씀하신 이 반석은 제자 베드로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반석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베드로가 고백한 신앙 고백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신앙 고백이 이 반석입니다. 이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어떤 사람도 반석일 수 없는 것입니다. 시몬 베드로의 원래 이름은 시몬 게바였는데요. 예수님이 게바라는 이름을 반석으로 고쳐주시면서 모든 12명의 제자들 중에 수제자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칭찬해 주셨는데 곧바로 아주 심하게, 심하게 꾸중을 하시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19절, 20절 말씀에 보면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하리라 하고 하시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붙들고 간하여 가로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하고 주님을 만류했습니다. 23절 말씀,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 말씀에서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아주 심한 책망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교회를 그분에 대한 신앙 고백 위에 세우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자기 자신 위에 교회를 세우신 것이죠. 자, 요즘 세상에는 수많은 이단과 사이비 종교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을 올바르게 가르치는 교회만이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입니다.
신천지나 통일교, 말일성도 예수 그리스도교 등등, 그리고 앞으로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이단과 사이비들이 아마 지속적으로 생겨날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하여 올바른 교회 안에 깨어있도록 권면하셨습니다. 교회를 다른 말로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고린도 교회, 갈라디아 교회, 사랑의 교회, 우리나라의 또 우리 화미교회 등등 건물이나 장소, 눈에 보이는 교회는 우리가 유형교회라고 부르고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를 무형교회라고 나누기도 합니다. 교회는 조직이나 건물이 아니라 바로 사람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안에는 성령이 계심으로 각자가 다 성령을 모시고 다니는 거룩한 집입니다. 우리 몸은 성령의 집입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동행하십니다. 성령의 집인 우리가 함께 이렇게 모여있는 공동체를 우리가 교회라고 부릅니다. 교회 공동체는 모이면 예배를 드리고 예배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찬양을 드리죠. 또 공동체는 흩어지면 이웃과 일터에서 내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사는 것입니다. 바로 소금과 빛이 되는 것이죠. 소금과 빛이 된다는 것은 한마디로 희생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높이는 사람입니다. 세상에 보냄을 받은 우리는 소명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곳에서 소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 곧 기독교인입니다. 그런데 이 지상교회에는 가짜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교회에는 도둑이 들어올 때도 있고요. 또 위장한 교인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 그 밭에 곡식이 자라는 것을 보고 비유로 말씀해 주셨죠. 고난이 오면 올수록 더욱더 힘차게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진짜 알곡입니다. 고난이 올 때 쭉정이와 이 가라지가 나눠지게 됩니다. 나는 알곡인지 가라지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교회의 일원이 됩니다. 골로새서 1장 18절 말씀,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예수님과 나는 무슨 관계일까요?
예수님과 우리는 어떤 관계일까요? 예수님은 머리이십니다. 머리는 생명을 의미하죠. 머리가 없는 사람, 죽은 사람입니다. 또한 머리는 팔과 다리, 몸의 모든 지체들에게 명령을 내리는 곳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죠. 또 머리에는 뭐가 있죠? 얼굴이 있습니다. 얼굴은 인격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인격이 되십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부모를 닮아서 기관도 만들어지고 또 여러 부분들이 엄마를 닮아 아빠를 닮아 자라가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이 사람들이 모인 우리 교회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자연스럽게 각 지체의 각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지체가 머리에 순종하지 않으면 장애자가 되는 거죠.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생명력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각 지체는 어떻죠? 서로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당연한 거죠. 성도와 성도는 서로 도와주고 서로 섬길 때 교회는 빛이 나고 우리가 꿈꾸는 그런 좋은 교회가 되는 것이죠. 교회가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교회가 하는 중요한 일은 세례, 예배, 그리고 교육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로 20절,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에 교회가 할 일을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제자 삼기 위해 세상으로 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곧 예수 믿는 우리에게 이렇게 유언처럼 명령하셨습니다. 제자 삼기 위해서 세례를 베풀고, 제자 삼기 위해서 가르치고, 제자 삼기 위해 지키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모든 민족을 예수님의 제자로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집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평안을 가지고 우리는 제자를 삼기 위해서 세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지요. 아버지는 자녀를 책임집니다. 세상의 부모는 자녀를 소홀히 할지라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결단코 반드시 우리를 책임지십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영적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공식적으로 사람들 앞에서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공표하는 것이 세례 받는 것입니다. 세례식은 마치 결혼식과 같아요. 신랑 신부가 결혼식을 하고 결혼 신고를 하고 떳떳하게 사는 것처럼 성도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세례식을 통해서 선포하는 것이 떳떳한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교회의 일원으로서 진실되고 준비된 예배와 헌금으로 교회와 지체들을 섬깁니다. 예배 시작 30분 전에 도착하여 오늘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 기도로 준비합니다. 헌금은 부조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의 표현이고 예물입니다. 소중한 분에게 마음을 드리듯 헌금은 마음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체면상하지 마십시오. 마음 그대로를 솔직하게 주님께 아뢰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너무 아까운 마음이 들어서 도저히 헌금 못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고생해서 벌은 돈이거든요. 낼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 마음을 꿰뚫어 보십니다. 그러니 헌금 때문에 시험 들어서 교회를 떠나는 미련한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헌금은 감사의 표현입니다. 우리가 살아있음에 감사, 움직일 수 있음에 감사, 직장 주신 것 감사, 또 무엇보다 영원한 생명 주신 것 감사, 이렇게 많은 감사들, 감사의 표현으로 헌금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헌금은 드릴 때에 정성껏 해야 합니다. 미리 집에서 준비해서 기도하고 가지고 오는 것이 좋습니다. 11조를 많이 하도록 기도하는 것도 좋습니다. 11조는 많이 한다는 것, 그만큼 더 많은 수입이 생기고 풍요로워지니까요. 예배 끝에 목사님이 하는 축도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고 또 돌아가는 우리에게 복을 빌어주시는 축복의 기도입니다. 들은 말씀을 이 되새김질하면서 한 주간의 삶이 승리의 삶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나와야 하나님 앞에 드려진 완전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교회가 하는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교육입니다. 교육훈련. 교회는 훈련된 사람이 봉사의 삶을 통해서 재생산의 능력을 갖춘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살아가도록 교육을 해야 합니다.
새가족 모임에서 교육을 받은 그런 것처럼 새가족 모임을 마치면 성경대학이나 제자훈련 등으로 교육의 기회가 있어야 합니다. 교육을 받으면서 성도로서 다른 사람을 위해 아름답게 섬기는 봉사자가 되어야 합니다. 평신도가 교육훈련으로 계속 다져지면 더욱 건강해지고 어떤 사람이 들어와도 품을 수 있는 교회가 됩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교회를 세우신 주님이 이 신구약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 인생의 교훈, 삶의 지침을 주시고 우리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누구인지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는 이제 의심 많은 세상에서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거칠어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기도하면서 기뻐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세상으로 보냄받은 예수님의 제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한 몸된 지체이고 성령 충만한 공동체, 곧 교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예배자입니다. 이웃을 열심히 구원하는 복음의 증인이고 아낌없이 봉사하는 봉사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고 본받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